가운데, 가운데. 여기 보면 되죠?
네. 아니.
준비됐습니다. 나 준비됐어.
너무 재밌었습니다.
네? 이게 뭐죠? <laughs> 누가 나오는 거 아니죠? 제발. <laughs> 어우, 깜짝이야. Jingle bells, jingle bells, jingle all the way. Oh, what fun it is to ride. 지금 이 자리를 지키. 오, 깜짝이야! 싱숭생숭해. 머리가 지끈지끈해. 스리슬쩍 너만 눈길만 줘도 넘치는 도파민, 넘치는 도파민. 네?
끝난 건가요? 끝난 거죠? 어.